여기 물오른 연기력 활짝 꽃피운 완성형 여배우 있었으니.
몬스터, 몬스터.
별빛보다 환하게 자체 발광 중인 오늘의 주인공.
네, 안녕하세요. 접속 무비월드 시청자 여러분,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너무 아름답네요.
아름다운 그녀가 민낯을 드러냈다.
제가 요즘 좀 힘들어요.
뭐 작품도 없지, 애 키우지. 응?
남들은 여배우의 삶을 이렇게 생각하겠지? 그런데 내 삶도 여러분의 삶처럼 네, 뭐 희노애락이 비슷하고요.
연기도 잘하는데 이젠 연출까지?
얼마나 저 혼자 컷하고 컷! 레디하고 액션하고 연기하고 바빴겠어요. <laughs>
이거 이거 반칙 아닌가?
한국의 메릴 스트립은 뭔 소리야? 너도 지금 악마는 프라다 이런 거 찍으라고!
야! 네가 더 짜증나!
스스로 생각하는 문소리의 매력은?
얼굴은 흔한 얼굴, 그러나 매력은 흔치 않은. <laughs>
스페셜하게 준비 좀 해봤지요.
스페셜한 연기는 물론 첫 연출 도전기까지. 가려지지 않는 매력의 소유자 문소리의 오늘을 만나보자. 스포트라이트 너머 평범한 여배우의 일상.
엄마 봐. 엄마 아니야.
지나친 관심도 꺼주면 좋으련만.
아, 홍상수 거 찍어? 아, 이창동 거?
안 들려요? 아무것도 안 찍는다고요.
최악의 상황에서도 매력 발산은 필수 덕목.
대표님! 저 요즘 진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말 애 줄줄이 딸려 있어도 상관없고요. 뭐 애 대학생만 아니면 제가.
왜? 대학생이면 안 돼?
팩트 폭력의 씁쓸함은 잠시뿐.
아, 20살에 애기 낳았으면 지금
한순간도 자신을 내려놓을 수 없는 게 여배우다.
여배우의 이야기인 줄 알았더니 모든 여자들의 이야기네요. 뭐 어떤 분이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게 굉장히 기억에 남고.
저 누나 혹시 오늘 기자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선글라스 끼고 내리실게요. 오늘 메이크업도 안 하셨잖아요.
영화 속 여배우의 필수품 선글라스. 그렇다면 실제로 문소리에게 선글라스란?
평소에 진짜 민낯으로 다니거든요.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선글라스를 끼면 더 알아봐요. <laughs> 그래서 가끔 친구들이 그렇게 놀려요. 선글라스 좀 끼고 와. 사람들이 좀 알아보게.
드레스와 메이크업으로 무장한 레드카펫의 여신도.
며칠 전에 영화제 다녀오셨죠?
네. 이번에 드레스 너무 이쁘시더라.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그 집담보로 대출 받으신 거 만기가 보름밖에 안 남았거든요. 오신 김에 연장 서류에다가 사인하고 가세요. 네, 여기 체크한데 우리 직원들이 너무 좋아해요.
대출 앞에선 소시민일 뿐.
사실 사람 삶이라는 게 100만 원 벌 때는 딱 10만 원이 모자라고 여배우도 살면서 그럴 때가 있고, 근데 그럴 때에도 네, 그 다른 사람의 시선과 우아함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또 부담감도 있고. <laughs> 네.
한편 문소리 감독이 가장 어렵게 섭외한 배우는 남편이라는 사실.
촬영 전날까지도 본인은 못하겠다고 계속 그랬고, 어깨만 걸읍시다 그러면은 얼굴 안 나오게 할게요. 뒷모습만 찍을게요. 제가 이런 옵션까지 걸어가면서.
그녀의 남편은 지구를 지켜라와 화이를 연출한 장준환 감독.
야, 매력적이야 안 매력적이야? 어? 나 그렇게 안 예뻐? 어?
<laughs> 누나 왜 그러세요?
다 똑같아, 다 나빠.
글쎄요, 어떤 매력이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고 부끄럽지만 얼굴은 흔한 얼굴, 그러나 매력은 흔치 않은.
남다른 매력에 장준환 감독도 푹 빠졌다.
<laughs> 네네. 네, 정신 못 차리고 그 매력에 <laughs> 굳이 결혼을 해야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laughs> 네.
남편을 섭외할 정도로 열정을 보인 첫 연출작, 소감이 궁금한데.
정말 아쉬웠어요. 제가 만약에 연기만 했으면 제 캐릭터, 문소리라는 캐릭터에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디어를 더 많이 내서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수위를 조절해볼까 이랬을 텐데,
알고 보면 아이디어 넘치는 배우였다. 문소리의 은밀한 매력 돋보인 이 영화.
예비군 훈련하는 거예요. 혼자 길을 잃었나 보네.
이런 상황에서도 살아있는 라인 선보였다.
벌떡 일어나서 감독님 와보시라고, 거울 보시라고, 이 라인 어떠세요? 그랬더니 감독님이 굉장히 흡족하시다면서.
그뿐만이 아니다. 박찬욱 감독도 그녀의 연기에 감탄했는데,
저 때 정말 문소리 씨 연기에 감탄했죠. 무지막지하게 보는 제가 막 탄식이 나올 만큼 잔인하게 했는데 알고 보니 문소리 배우가 자기가 막 자발적으로 이렇게 막 한 거예요. 손만 얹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진웅 씨는.
한편 이번 영화에서 감독 문소리가 꼽는 가장 문소리다운 장면은?
뭐 열심히 뛸 때가 제일 저다웠던 장면이 아닐까, 한 장면을 꼽으라면. 저 운동하는 곳에서도 제가 심폐 나이 21세 나와가지고 심폐기능 자랑질. 네.
남다른 심폐 기능으로 수많은 영화에서 누구보다 탁월한 몸 연기를 선보였던 그녀.
이 가운을 보고 오해를 하실 모양인데 나는 의사가 아니에요.
그 탁월한 몸 연기는 바로 이 장면에서 제대로 드러났다.
이 장면이 우리 영화에서 공을 제일 많이 들인 씬이죠.
두려움을 모르는 배우 문소리의 바람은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래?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제안을 건강하게 제가 많이 할 수 있는 배우로 한국 영화계에 활동할 수 있었으면.
아니, 안 감독님 며칠 전에 누나 행사장에서 봤는데 누나 굉장히 이뻐졌다고, 그렇게 매력적인지 처음 알았다면서 이거 누나 꼭 해줬으면 좋겠다고 저한테 부탁하시더라고요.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아니 근데 제가 읽어봤는데요. 아유, 나이도 많고 또 애가 대학생이에요.
너는 진짜 생각이 있니 없니? 아우 진짜 진짜 언제 정신.
죄송합니다.
이처럼 어제보다 더 예쁜 배우 문소리의 멋진 오늘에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길.